안녕하세요. 마마일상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명절 평안하게 보내고 계시죠? 학꽁치 낚시 시즌을 맞이하여 채비와 밑밥 제조 그리고 자작지 눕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학꽁치 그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채비는 저희가 이번 저번 영상에서 외양포에서 학꽁치 낚시를 가서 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망쿨 했을 때 망쿨하고도 더 잡았습니다. 그때 채비 그대로입니다. 그 채비를 제가 다시 세팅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채비가 뭐 정답은 아닌데 이 채비는 이제 초보자분들이 보시면 조금 도움이 안 될까 싶어서 영상을 찍어 봅니다. 물론 지금 어, 바깥에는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많이 쳐서 낚시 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아마 우리가 주말에 아마 낚시를 갈 예정인데 그때 어, 학꽁치 낚시를 하게 되면 아마 이 채비를 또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채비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제가 그냥 일 다시 사삼공을 썼는데 일 다시 오삼공이든 이 다시 사삼공이든 상관없습니다. 자기 편한 낚싯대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릴은 이천오백 번 릴, 이 릴도 크게 상관이 없죠. 자기 쓰시는 릴 쓰시면 됩니다. 제가 원줄은 제가 이 호줄을 썼는데 학꽁치 낚시는 뭐 크게 원줄이 굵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호줄 썼는데 이 호줄도 괜찮고 이 점 오 줄 상관없습니다. 어떤 줄 쓰시든 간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제가 이 미끼 넣는 카고입니다. 카고. 학꽁치 낚시 쓸 때 가장 많이 쓰는데 이 카고를 씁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 반달구슬이 있습니다. 반달구슬은 왜 넣어놨냐면 혹시나 제가 나중에 여기다 찌매듭을 해가지고 이 쓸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때 채비를 다시 할 수 없어서 반달구슬을 미리 넣어놨는데, 저는 보통 할 때 여기 찌매듭을 잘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이 조금 불거나 이래 할 때 보면 찌매듭을 해놓으면 이게 밑밥이 빠지고 나서 가볍기 때문에 빨리 움직여 버리거든요. 그래서 찌매듭 안 하고 바람이 불어도 이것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같이, 그러니까 채비가 같이 움직이지 않고 요것만 이렇게 움직이지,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저는 요 위에 찌매듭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멈춘 건물, 찌 멈춘 건물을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카고가 이제 대사 내려오지 않도록 멈춘 건물을 하, 해놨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이게 제가 쓰는 자작지입니다. 자작지 눕지라고 제가 만들었는데, 어, 요번에 외양포 갔을 때 쓰니까 진짜 예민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좀 이따가 다시 만드는 과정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요 위에 보면 자작지가 있고, 그 위에 보면 이렇게 멈춤, 멈춤, 찌, 민물 낚시할 때 많이 씁니다. 이렇게 이 빡빡하게 움직입니다. 이거 이렇게. 이거는 왜냐하면 수심 조절, 요가 요가 수심 조절하기 위해서 요거 써놨고, 그리고 밑에도 하나 있습니다. 있는데 요게 작다 보니까 구멍으로 빠지니까 그 구멍에 이게 더 이상 안 들어가기 위해서 요걸 하나 달아놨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뭐 이걸 꼭 이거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반달구슬을 써도 됩니다. 위에 있는 반달구슬을 여기 쓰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요게 더 이상 이렇게 더 이상 이렇게 안 내려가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 제가 수심을 조절합니다. 수심을. 기존에 만약에 보면 어떤 데 보면 여기에 도래가 있고, 저도 하나 있습니다. 도래가 있고 요 위에 도래가 있으면 수심 조절이 안 됩니다. 내가 메다 설정해 놨으면 그 메다에서 설정, 수심 조절이 안 되는데, 입지는 제가 수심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메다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더 올리면 메다 삼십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낚시하면서 얼마든지 수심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내가 얼마든지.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어, 목줄은 영 점 팔오, 잘 안 보이시죠? 영 점 팔오. 여기는 직결입니다. 직결. 직결. 다른 거 안 답니다. 직결만 답니다. 그래서 저 요번에 그 외항포 갔을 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목줄을 제가 한 메다 정도 씁니다. 메다. 목줄 메다에 메다 정도 쓰고, 여기 보면 여기 지 세븐 봉돌, 지 세븐 봉돌을 썼습니다. 여기 지 파이브를 다니까 이 찌가 잘 아, 이게 예민하다 보니까 이 찌가 잘 안 이렇게 안 쓰고 살짝 눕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면 요 이 찌 쓸 때는 항상 지 세븐을 씁니다. 지 세븐을. 그리고 학꽁치 바늘 육 호, 육 호를 씁니다. 육 호. 육 호를 쓰는데 입질이 진짜 예민할 때는 오 호를 써도 됩니다. 오 호를. 저는 항상 이 학꽁치 바늘을 오 호하고 육 호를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이 채비가 이렇게 제가 측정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 낚시를 하실 때 제가 주변 사람들 보면 이 잘하는 사람하고 못 사람, 못하는 사람하고 차이가, 그러니까 학꽁치를 많이 잡고 못 잡고의 차이가 뭐냐면, 이런 채비도 똑같이 따라 하지만은 낚시를 하시다 보면 이 채비를 던질 때, 던질 때 나중에 던지고 나서 이렇게 뒷줄을 살짝 잡아줘야 됩니다. 뒷줄을. 뒷줄을 살 잡아주면 채비가 떨어질 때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채비가 먼저 가고 이렇게 여기 어신찌가 있고 카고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채비가 안착됐을 때 이게 싹 가면 밑밥이 이래 퍼질 때, 밑밥이 퍼질 때 내 채비가 내 밑밥으로 옵니다. 이렇게. 이래야 채비를 입질을 받는데 잘 못 던지는 사람은 이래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먼저 멀리 가 있고 채비 여기 왔습니다. 그 나중에 뭐 바람이 불거나 조류가 안쪽으로, 물론 조류가 밖에 나가면 들어간데 안쪽으로 왔을 때는 밑밥은 여기서 일로 가버리고 내 채비는 일로 와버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채비 던질 때는 던지고 나서 떨어지기 전에 이게 목줄을, 아니, 이게, 이게 릴을 살짝, 원줄을 살 잡아주면 채비가 이렇게 탁 펴지거든요. 이렇게 펴져야 내가 던졌을 때 밑밥하고 이 채비하고 이 정리됐을 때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고기 학꽁치를 저 잡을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하면, 제가 채비를 던지고 학꽁치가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 가만히 있는 분이 있어요. 가만히 있지 마시고, 이 우리가 학꽁치뿐만 아니라 강성도도 마찬가지고 숭어도 마찬가지고 가만히 있는, 가만히 있는 것보다 이렇게 움직이는데 움직이는데 반응을 빨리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학꽁치 채비를 던지고 나서 잠시 기다리다 입질 없으면 살짝 당겨주세요. 이렇게 살짝. 그러면 얘가 움직이거든요. 말 그대로 얘가 채비가 밑에서 새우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당기면 살 움직일 겁니다. 그러면 학꽁치가 얘가 움직이니까 이렇게 달라듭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채비를 던지고 나서 가만히 있지 마시고 잠시 있다가 살 당겨주고 잠시 있다가 살 당겨주고 이렇게 낚시를 하셔야 이 학꽁치가 움직이는 미끼에 달라듭니다. 그러면 학꽁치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으니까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오늘은 저 학꽁치 밑밥을 만들려고 합니다. 일단 학꽁치는 이렇게 곤쟁이 지금 네 장입니다. 네 장. 그리고 빵가루 석 장, 집어제 한 장 이렇게 섞어서 쓸 겁니다. 제가 이거 학꽁치 낚시 할 때 새우를 잘게 잘라서 쓰기도 하는데 그래도 학꽁치는 곤쟁이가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곤쟁이 넉 장하고 그 다음에 집어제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빵가루 석장을 이렇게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어, 곤쟁이 넉 장, 집어제 한 장, 빵가루 석 장을 섞었습니다. 물론 뭐 음, 혹시나 해서 빵가루나 집어제는 더 추가로 가져갑니다. 이렇게 사용하고 현장 가서 물을 조금 타서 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